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리스크 코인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11월 12일 수요일 오후 5시 30분 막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리스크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좀 애매한 시간에 저 퇴근까지 좀 미뤄두고 방송을 급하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리스크 일단 다시 한번 반등을 주는가 싶더니 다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쭉 빠지고 있는 그런 자리다 보니까 아, 이게 이대로 그냥 쭉 다시 한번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그냥 밑에까지 다시 한번 눌려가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함 많이 드시는 분들 분명히 지금 계실 겁니다. 또 다시 한번 거래량이 또 죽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이 정도에서 그럼 좀 만족을 하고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그냥 팔아버릴까, 이렇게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건데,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요 종목을 그냥 이 정도에 만족을 하고 그냥 털고 나가버리시게 된다. 자, 그러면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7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번에 또 새롭게 확보한 이 세력들의 추가 반등 스케줄에 따르면, 자, 앞으로 딱 7일, 이 7일 안쪽으로 해서 차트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두 번째 신호탄이 돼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폭등의 신호탄, 그러니까 이 자리가 여러분들 많이 지금 밀어 올렸기 때문에 좀 눌릴 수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추가적인 2차 폭등의 신호탄, 그러니까 요거 자체는 지금 자리에서 좀 듣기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 장기적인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것만큼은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라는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요 종목을 지금 띄우기는 띄우겠지만 이걸 그냥 쭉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밀고 갈 생각까지는 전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이런 상황에서 이 리스크의 최종 고점, 매도 자리도 모르시는 상태로 그냥 무지성으로 요 종목을 끌고 가시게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런 대략적으로 이런 고점쯤에 더 갈 줄 알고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쯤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지금까지랑 똑같은 거예요. 높게 사서 그냥 낮게 파는, 또 그냥 물려만 있는 이 또 한 명의 피해자 역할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꼭 이 세력들의 스케줄 확인하셔서 이제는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젠 승리자가 되는 그런 매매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빠르게 차트 한번 훑어본 뒤에 현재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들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이런 거 차트 잘 모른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필요 없고 그냥 반등 타점들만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창을 한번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좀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하나하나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의하기 좀 남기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자, 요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리스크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고 있는 작정을 한 이런 종목에서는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앞으로의 세력 스케줄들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체크를 하셔도, 자, 뭐나 마찬가지다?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따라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아는 상태로 매매 자체를 좀 편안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좀 편안하게 이 돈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빅 일단 차트 먼저 훑어본 뒤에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차트로만 접근하는 거는 거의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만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리스크 일단 현재 자리를 보시게 되면 일단 단기 폭등 이후로 이 RSI가 83 부근까지 치솟아 오른 과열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캔들이 지금 5일선 위에서 이탈 없이 급등을 보여주고 현재가 580원을 유지하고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현재 위치 자체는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훌쩍 뛰어넘은 그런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훌쩍 뛰어넘은 그런 상황인지라 기술적 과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지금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거래량이 폭증을 하면서 직전 거래일 대비해서 이렇게 지금 100배 이상 가까이 터졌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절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가 없는 그런 거래량이죠. 그러니까 세력들의 단기 매수세가 진입한 이후로 좀 순간적인 이익 실현 구간이 나와줄 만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가 상승을 좀 단기적으로 쭉 밀어올릴 걸 기대하기보다는 일시적으로 단기 조정 혹은 이 눌림을 좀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다만 이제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윗구간에 대한 반발 매도세에 의한 일시적인 눌림일 뿐, 지금 5일선, 11선, 21선이 지금 전부 상방으로 정배열을 세팅을 했어요. 그리고 캔들이 이렇게 121선, 그러니까 장기 이평이죠. 자, 여기를 지금 강하게 돌파를 보여줬다라는 건 중장기 추세 전환에 좀 확실한 초기 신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단기적으로 눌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480원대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잡아준다라고 한다면, 자, 이 610원대 윗구간, 그러니까 요 자리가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줬던 역사적인 지지의 구간이에요. 610원이. 자, 여기뿐만 아니라 정말 최소 봤을 때 1차적으로 요 700원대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다시 한번 재상승을 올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1차 지지는 가장 짧게는 540원 선, 그러니까 요 자리죠. 그리고 480원 구간 이렇게 이제 잡아두신 상태에서 위쪽으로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610원 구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물량들을 여기에서 이미 싹 다 받아놓은 그런 자리인 만큼 요 구간까지만 다시 한번 재돌파를 잡아줬을 시에는 700원 그리고 그 이상, 자, 요 자리 800원 부근까지도 무난하게 상승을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차트로만 봤을 때 객관적인 분석 결과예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좀 솔직한 마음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요 종목이 지금 570원이에요. 570원. 그러니까 꽤나 많이 올라온 그런 자리죠. 자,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이제 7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수익률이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한 25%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800원대까지 간다라고 하면 한 35% 정도 되는 수익률이겠죠. 자, 근데 물론 이 수익률들이 작은 수익률은 아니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걸 먹자고 코인을 하는 것도 아니거니와 지금 요 종목이 이 정도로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자리에서 이걸 더 먹겠다고 지금 요 고점 구간에 이걸 계속해서 홀딩을 한다? 저는 사실 이런 리스크를 짊어지는 게 크게 의미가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700, 800원대를 뛰어넘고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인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지금 핵심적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자, 근데 저는 우리 리스크 정말 장담하는데 이 자리에서부터 최소 못해도 100% 이상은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1000원대까지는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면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앞으로 얼마? 딱 7일, 이 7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지금은 우리 리스크 정말 냉정하게 말을 했을 때 지금 시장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아예 잊혀졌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한 번으로는 이 완전한 매수세 유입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이때가 되면 다시 한번 이 리스크라는 종목에게 2차적으로 이 시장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하게 되면서 이런 신뢰와 수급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재차 쌓여졌다 싶어졌을 때, 그러니까 바로 이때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거래량을 다시 한번 빵하고 뚫어주게 되면서 굉장히 짧지만 순간적인 폭등 구간이 다시 한번 밀어 올려지게 될 거예요. 자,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게 지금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누가 봐도 좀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인위적인 단기 폭등 구간에 가깝죠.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만약에 이제 저점에서 대응을 정말 확실하게 하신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또 엄청난 수익을 다시 한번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걸 반대로 대응을 좀 애매하게 하신다. 자, 그럼 또 순간적으로 엄청난 손실을 또 보실 수도 있는 그냥 딱 양날의 검 같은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무지성으로 마냥 들고 가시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의 고점 일정 확인하시는 거, 자, 요거는 정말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리스크라고 말씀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이 리스크라는 종목의 내부 정보들 좀 시원하게 쉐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좀 무료로 드리고 정보를 나눠드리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종종 계세요. 그러니까 무료로 주는 정보가 얼마나 가치가 있겠느냐 이러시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 제가 여기서 정말 솔직하게 툭 까놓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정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인맥으로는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다른 데 가서는 절대로 구하지도 못하실 거예요. 근데 또 아직까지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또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 잠깐만 또 같이 한번 이야기하고 넘어가자면, 자, 이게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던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만한 그런 세력들입니다. 내용인즉슨 지금 현재 이 리스크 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현재 이 리스크가 많이 빠져왔던 만큼 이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 이 오더 북 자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밑구간에서 밀어올린 거래량들이 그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스탠스를 잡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까지 지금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들 정보들이야말로 정말로 ATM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 스케줄들만 확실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럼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가듯이 이 시장을 ATM 삼아서 돈 벌어 가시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도 그냥 여기 적힌 뭐 가격, 수량, 날짜 이런 것들 전부 시원하게 좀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리스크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이 요 내용 선의로서 그냥 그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진짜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이렇게 돈 벌어가는 거 아무것도 못하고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데 뭐 한 2분에서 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지켜나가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어떠한 대가성 보상도 바라지 않아요. 다만 이제 대신에 도의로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문의하기 8129-9624 이쪽으로 리스크라고 이렇게 요청 주시면 현재 우리 리스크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하신 부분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매도일 것이고 매도 자리일 것이고, 두 번째는 아직 비중을 확대하지 못하신 분들 추가 매수의 자리이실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그대로 전부 다 좀 투명하게 쉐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세력 스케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단서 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이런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서 다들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랜 기간 물려있는 건 한 번이면 족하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올라갈 요 자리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잘 대응하셔서 다들 좀 수익 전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잘 정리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자리 놓치셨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 마시고 또 이제 물려있으신 분들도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아있으니까 다들 이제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